아, 이 좋은 장면을 못 찍었네. 미안하다.
정지돼야 돼, 정지. 시경들 하면 하나 3쿼터 연속으로
3점. 진영아, 할 수 있다. 무릎이 아프니까 발목도 같이 아프다.
응. 무릎에 부하가 발목을 아니면 발목이 아파서 무릎이 아픈 걸 수도 있어.
그럴 수 있다. 어우, 좋았는데. 까비, 까비, 까비. 다시, 다시, 다시.
민정이 오늘 난리가 날라다니는데? 그렇지 않아?
뭐 하는 거야? <laughs> 저건 뭐 한 거야? 파울.
파울.
주한이 파울.
그렇지.
2점. 아, 수비, 수비 하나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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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잘했어. 영준이 파울. 이소령이 좀 간대. 아까 나도 그냥 공 잡았는데. 진짜 이게 너무 심했어. 이게. Flop이야, flop. 2점.
남은 시간 1분.
3점 차. 나이스. 가볼게. 50초 1분. 야, 6초, 6초, 6초.
나이스. 가자, 가자.
오! 30초, 30초, 30초. 수비 한 번, 수비 한 번. 우리 수비만 하면 돼.
하나 막으면 돼, 하나 막으면 돼.
리바 나가고 수비 한 번만. 박스 안 하고, 박스 안 하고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리치가 일어나자 정말. 팔이 어디서 이렇게 길어졌어?
나이스.
나이스!
14초.
파울 못해, 파울 못해!
안 넣어도 돼, 안 넣어도 돼.
파울 못해!
파울.
누가 파울한 거야? 어.
팀 파울 올리고 있어. 팀 파울 올리고 있어.
올리고 있어, 올리고 있어. 바짝하지. Nice! And one, and one.
들어간 거야 이것도?
어, 감사.
<laughs> 미쳤네.
왜 안 찍었어?
야, 심지어 미안하다, 야.
그니까 안 찍고 뭐하냐?
안 찍었다, 안 찍었다. 미안하다, 야. 아, 이거 적느라고.
뭐하냐 너는?
파울 적느라, 파울 적느라.
아이 그 쓸데없는 걸 적고 있어. 씨.